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가 발매된 지도 어느 오 개월이 흘렀습니다. 프느느도 당시 구매에 성공하여 정말 행복한 밤낮을 보낼 거라고 생각했죠. 아름다운 독점작, 훌륭한 기기 성능, 뭐 그런 것들로 인해 말입니다. 근데 이게 독점작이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라는 말이 있듯이 그렇다면 하위 호환 모드 게임들이라도 즐겨보자 라는 마음으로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를 즐겨봤는데요. 생각보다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하위 호환 모드인 부스트 모드의 성능이 뛰어나서 조금 놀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스트 모드에 대한 이야기와 함께 프느느가 오 개월간 즐긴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경험담에 대해 간단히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의외로 정보가 나와 있지 않아서 한번 이야기 나누면 좋을 것 같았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의 하위 호환 모드 부스트 모드입니다. 기존 플레이스테이션 포 게임들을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환경에 맞게 플레이할 수 있는 모드라고는 하는데 어떤 부분에서 부스트 된다는 걸까요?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의 부스트 모드, 그러니까 하위 호환 지원은 세 가지로 구분됩니다. 레거시 모드, 프로 레거시 모드, 네이티브 모드죠. 이름만 보면 뭐가 뭔지 도저히 모르겠죠? 네, 저도 그래요. 도대체 뭔 기준으로 이름을 이렇게... 농담입니다. 세 가지의 하위 호환을 나누는 기준은 정말 의외로 간단합니다. 레거시 모드는 플레이스테이션 포의 기기 성능으로 즐기기, 프로 레거시 모드는 플레이스테이션 포 프로 성능으로 즐기기, 네이티브 모드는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성능으로 즐기기죠. 거의 대부분의 플레이스테이션 포 게임들을 저 세 가지 방식 아래에서 즐길 수 있는데요. 우리가 찾던 부스트 모드가 바로 네이티브 모드입니다. 나머지 두 개의 기능은 그냥 플레이스테이션 포의 기기 성능을 모방하여 지원하는 것이고 게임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서 즐길 수 있는 모드죠. 이 기능을 지원하는 게임은 플레이스테이션 독점작들이나 정말 아이코닉한 게임들인데요. 독점작을 제외하고 몬스터 헌터 월드나 배틀필드 원, 콜 오브 듀티 블랙옵스 쓰리 같이 거대한 자본 규모를 가지고 있는 게임들 혹은 정말 크게 성공한 게임들이 그 위치를 차지하고 있죠. 실제로 게임 플레이를 경험해보니 확실히 체감이 다르더군요. 완전히 달라진 그래픽 환경이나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듀얼센스를 활용한 진동 경험이 제공되는 것은 아니지만 기존 게임들에서 불편하게 느껴졌던 프레임 레이트를 늘리거나 게임 플레이 환경을 굉장히 안정적으로 바꿔줍니다. 네, 뭐 이건 이제 프느느가 오 개월간 즐긴 게임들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다뤄보도록 하죠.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독점작뿐만 아니라 작년 십이월 이후 큰 규모의 콘솔 게임 발매 소식이 없어서 네, 콘솔로 게임을 많이 즐기지는 않았습니다만 오히려 예전에 발매했던 게임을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로 즐겨보는 재미는 확실히 존재하더군요.
P C.
특히 프레임의 영향을 많이 받는 액션 게임에서 이런 재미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즐겼던 게임은 고스트 오브 쓰시마입니다. 이 게임에 대한 리뷰나 평가는 네, 지금 나가고 있는 카드에서 찾아보실 수 있으니 넘어가도록 하고 확실히 육십 프레임을 지원하는 것이 느껴져서 흥미롭더군요. 플레이스테이션 포 프로에선 볼 수 없었던 고정 육십 프레임이라니, 주인공 진의 칼이 빠르게 적을 쓰러뜨리는 것뿐만 아니라 네, 적들의 칼도 진을 빠르게 쓰러뜨릴 수 있는 것은 마찬가지였습니다. 게임이 더 어려워진 것 같지 왜?
거기다 이전 리뷰 영상에서 언급한 적 있는 특정 구간 그래픽 성능 저하나 인물 그래픽 표현 같은 부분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다고 느꼈는데요. 광원이 없는 구간에서 텍스처가 조금 떨어져 보이는 부분 등 단점으로 꼽았던 부분이 많이 개선된 느낌이라 좋았습니다. 아쉬운 점은 듀얼센스 진동이 지원 안 되는 정도? 부스트 모드를 이야기하며 하위 호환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시간이었지만 이 게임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고는 못 넘어가겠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론칭작 데몬즈 소울 말이죠. 솔직히 소울류 게임에 익숙하지 않은 푸는으로서 네, 게임하면서 열받는 게 굉장히 스트레스인 저로서는 도전을 시도하기 어려운 게임이었습니다만 그럼에도 소울류 게임이라는 말을 만들어낸 시조격 게임이 리메이크되었다는데 게임업에 몸을 담근 사람으로서 하지 않을 수는 없었는데요. 소울류 게임이라는 말에 겁을 먹고 스트레스를 받기보다는 오히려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성능을 다시 한번 체험할 수 있는 순간이 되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제가 야 씨, 겁나 쉽더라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은 아니고 예, 어려웠어요. 더럽게. 매 상호작용 시 듀얼센스가 울리고 그걸 통해 내가 지금 어떤 플레이를 하고 있구나 느끼게 해주는 것뿐만 아니라 확실히 그래픽 성능에 대한 의문을 정면에서 해소해주는 게임이었다라는 생각을 들게 한 게임이었습니다. 다음으로 플레이한 게임은 갓 오브 워였습니다. 이천십팔 년 최고의 게임으로 평가받는 게임이지만 사실 푸느느에게 이천십팔 년은 레드데드 리뎀션 투 말고는 어떤 게임도 눈에 들어오지 않는 해였기 때문에 갓 오브 워는 그냥 빠르게 플레이하고 넘어간 게임이었는데요. 거짓말입니다. 사실 구매한 지 하루 만에 푹 빠져서 <laughs> 엔딩 봤어요. 이건 솔직하게 이야기하자면 그냥 육십 프레임 지원하는 것 외에는 큰 느낌을 받지 못했습니다. 아무래도 레벨 디자인과 스토리, 연출이 하나 되는 게임이다 보니 첫 플레이만한 감동을 느끼지는 못했습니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크레토스 특유의 액션과 도끼가 강조되어서 역시나 푹 빠져 첫날 엔딩을 봐버렸지만요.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출시 이후 오 개월간 특별한 독점작 없이 부스트 모드를 이용한 많은 게임들을 즐겨보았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포로 플레이할 때는 아쉬웠거나 알 수 없었던 점들을 많이 개선하고 발전한 모습이었죠. 특히 프레임이 올라가는 부스트 모드 특성상 게임을 좀 더 쾌적하게 플레이할 수 있어서 더 빠져들지 않았나 싶습니다. 하지만 최근 코로나 십구의 영향으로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독점작 외에도 대형 제작사에서 제작한 주목도 높은 게임들의 발매 소식이 아직은 많이 들려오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삼월에 발매될 게임들도 많고 푸느느의 생각 이상으로 재미있었던 발헤임이나 스컬 같은 게임들도 출시되었지만 앞서 이야기했던 갓 오브 워나 데몬즈 소울, 고스트 오브 쓰시마 같은 게임들의 소식이 조금 기다려지는 것은 어쩔 수 없나 봅니다. 부디 조금이라도 상황이 나아져서 다양한 게임들이 발매되고 또 그 게임들에 대한 정보를 여러분께 전달해드릴 수 있는 날이 왔으면 하네요. 푸느느였습니다.